오늘 말씀이 주님의 마지막 유월절에 관한 말씀이거든요. 오늘 성경을 안 읽었는데 성경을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합독해서 읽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아멘.
구약 성경에 보면 절기를 지켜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나와요. 그리고 절기를 지키는 방법이 나오고 절기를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그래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예수님이 절기를 지키면서 어떻게 지키셨는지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어요. 구약에 지켰던 거와 신약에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에 지키는 이 절기의 의미가 이렇게 겹쳐지는데요. 어떤 게 같고 어떤 게 다른지를 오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먼저 구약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절기의 명령을 찾아보면 오늘 말씀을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상급자가, 사장님이, 군대 상관이 명령할 때 가끔은 그 명령이 맞지 않는 명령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의 계엄령을 선포하는 이런 명령은 전시나 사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것이 불법이어서 탄핵이 인용이 돼버렸죠. 아무리 좋은 명령인 것 같아도 잘못된 명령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 군인들은 무조건 상관에 복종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 옳은 명령인지를 또 분별해야 되는 어려움에 처해 있기도 합니다. 사람의 명령은 완벽하지 않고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절기의 명령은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신 명령이에요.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절기를 지켜라. 절기를 몇 번입니까? 세 번의 절기를 지켜라. 근데 절기만 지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 번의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 번의 절기를 지키는 마음으로 또 너희가 지켜야 되는 게 있다 하면서 역대하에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습니다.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요. 그리고 솔로몬 성전에 예배하는 제사장들과 온 백성을 향해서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 세 번의 절기를, 모세가 명령한 대로 세 번의 절기를 잘 지켜야 돼. 근데 세 번의 절기를 지키는 그 마음과 그 장, 방법으로 또 다른 중요한 초하루를 지켜. 초하루가 뭡니까? 월삭이에요. 매달의 첫날, 일월 일일, 이월 일일, 삼월 일일, 첫날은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첫날을 구별해서 일 년이면 열두 번을 하나님 앞에 예배해라, 구별해라, 하나님의 날이다. 그래서 열두 번의 월삭을 지키라고 하시고요. 또 오십이 번의 안식일을 또 지키라고 하고요. 매일의 일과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구약시대에 이 매일의 일과를 따른 아침 저녁 제사는요, 제사장만 했거든요. 온 백성들은 자기 각각 일터에 가고요, 제사장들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상번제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신약시대가 도래하고 우리 모두는, 목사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만인 제사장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보좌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간 존재가 된 겁니다. 자, 세 번의 절기를 지키라 명령하신 하나님이 세 번의 절기를 지키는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열두 번의 월삭과 오십이 번의 주일과 삼백육십오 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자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절기를 지키는 성경적 방법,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날마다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해야 되는지 성경적 방법을 또 알려줍니다. 명령만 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 하나님의 올바른 방법을 가르쳐 준 거죠.
이십삼 장 출애굽기 십칠 절에 함께 읽어볼까요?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말이지요. 구약 성전에, 솔로몬 성전에 나오라는 말이고요. 신약에는 우리의 공동체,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나오라는 말이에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목사님을 대면하고 성도들을 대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엎드리고 경배하라, 이 말씀입니다. 절기, 세 번의 절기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얼굴을 보이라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 절기, 월삭, 오십이 번의 안식일, 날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그래서 대표적으로 세 번의 절기를 탁 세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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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는 거야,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지요. 또 방법 중에 또 하나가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에도 나오는데 함께 읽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함께 즐거워하래요. 너 혼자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함께 즐거워. 누구와요? 고아와 객과 과부, 소외된 이웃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모, 형제, 일가, 친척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 이웃들, 친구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 함께하라 라고 말합니다. 유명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느 교회 갔더니 그런 표가 걸어져 있더라고요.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백 사람의 한 걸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한 사람의 열 걸음 나가는 것보다 교회 공동체 모두의 한 걸음이 더 의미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 단어에는 함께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혼자 뭔가를 다 해낼 수 있겠죠. 그런데 함께 한 걸음을 가면 전체 동일한 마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의미가 이처럼 중요합니다. 교회는 특히 목사님 혼자 막 올라가고 혼자 뛰어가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조금 앞서가야 되지만, 앞장서야 되지만 우리 성도들을 함께 돌아보면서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과 우리 교회 중직자들이 함께 모든 사람의 한 걸음, 이게 중요하지요. 폭삭 속았수다 제가 계속 몇 주째 이야기하는데 거기도 할머니 그분이 말하잖아요. 혼자 가면 지친다, 같이 가야 오래 가는겨. 제주도 방언으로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사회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하는 기쁨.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절기를 지킬 때는 너 혼자 막 앞장서 가지 마. 같이 가자. 좀 느려도 같이 가는 이런 길을 택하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함께 신앙생활 하는데요, 우리끼리도 정말 잘해야 되고요, 우리 주변에 고아처럼 과부처럼 또 객처럼 소외받는 심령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우리 함께 가자고, 함께 예수 믿자고, 함께 신앙생활 하자고, 함께 아름다운 교회 가자고, 이렇게 여러분 입을 열어서 함께하는 삶이 이루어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요. 절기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얼굴을 보이는 것, 그리고 함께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온 마음과 정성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고 인생을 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거에 감사하여 작은 예물도 드리는 것, 이게 성경적으로 절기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절기를 지키면요, 절기를 우리를 억압하고 힘들게 하려고 절기를 지키라고 한 게 아니라 축복, 예비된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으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신 거지요. 축복의 내용을 보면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성경을 좀 많이 읽는데요, 앞으로 조금 더 많이 읽을 거예요. 절기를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절기의 축복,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아, 그렇군요. 절기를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주 앞에 나와 예배할 때 세 번, 열두 번, 오십이 번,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열방을 내쫓아 주겠다고. 여러분 직장과 생업의 현장에 여러분을 괴롭히는 악한 영들의 세력이 있어요. 그 사람 아니라 그 배후에서 우리를 막고 있는, 가로막고 있는 장벽과 같은 세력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쫓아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오늘 찬양했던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신 하나님이 방패와 병기 되셔서 방패는 그 흑암의 권세들 악한 영의 공격을 막아내 주시고 병기는 그들을 무찔러 주시는 분, 우리 주님이 바로 절기를 성경적으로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예비하고 하나님 앞에 인생을 드러내 보이는 저와 여러분에게 열방을 내쫓아 주겠다, 지경을 넓혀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여러분의 지혜의 지경, 여러분의 경제적 지경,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자손들의 지경, 땅의 경계, 이걸 지경이라고 하는데 그 경계를 더 넓혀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더 나아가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이거는 방어적 의미죠. 방패의 의미죠. 막아줄게. 그 어떤 공격도 막아줄게. 예, 쫓아내는 건 무기, 병기의 역할이고요. 하나님이 물리쳐주고 보호해주고 안팎으로 어떤 자에게, 성경적으로 절기를 지켜내는 자에게, 절기뿐만 아니라 세 번과 열두 번과 오십이 번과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인 믿음의 사람들을 이렇게 축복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축복이 있는데요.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도 이렇게 축복을 약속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소출과 내 모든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성도에게요, 모든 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당하는 고통도 고난도 환난도 질병도 하나님이 복 주신다 말씀하셔요. 육체적으로는 아프고 고통이 있고 죽음이 다가올지라도 성도의 삶은 언제나 축복이에요. 모든 일에 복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당면한 어떤 사건과 사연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고통을 통해서 주시려는 하나님의 복이 무엇일까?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려는 축복은 무엇일까? 축복은 고난을 가장하여 온다고 선배들은 말합니다. 고난이 오는 것이 우리를 죽이고 압박하려는 게 아니라 고난을 가장해서 축복이 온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깨달아요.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율례를 지키나이다. 고난받기 전에는 내가 깨닫지 못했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나이다. 고난은 축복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일에 복 주신다. 성도의 삶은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하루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절기를, 월삭을, 안식일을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이 절기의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구약은 이렇게 절기를 명령하고 절기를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절기의 축복을 말했어요. 그럼 우리 신약으로 와서 우리 예수님은 절기에 어떻게 절기를 지키시고 절기에 어떻게 명령하시고 어떻게 행하셨는지 보면 구약과 신약이 딱 연결되거든요.
다르지 않아요. 같이 갑니다. 구약에 우리 주님의 마지막 유월절 하나를 봅니다. 마지막 유월절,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팔일오 광복절 같은 날이에요. 애굽으로부터, 종살이로부터 해방된 날입니다. 기쁘고 행복한 날이에요. 바로 그날에 예수님이 진정한 기쁨과 해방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서 유월절 그 밤에 예수님이 새로운 성찬식을 만드셔요. 유대인과 다른 교회에 있는 성찬식입니다. 그 성찬식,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신 떡과 피를, 살을, 포도주를 먹고 마신 그 행사죠. 그런데 이 유월절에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시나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우리가 읽었었는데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구약에도 절기를 지킬 때 뭘 주셨어요? 축복하셨죠. 예수님도 절기를 지키면서 그 떡을 이렇게 들고는 축복하셨다. 아, 신약에도 예수님도 절기에 뭐 하셨다? 축복하셨구나. 오늘 주님이 떡을 들어 축복하신 것처럼 오늘 예배에 나오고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축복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절기는요, 신약에도 예수님의 축복이 넘쳐나는 자리, 절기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현장이 바로 절기의 현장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또 주님이 이렇게 축복만 하셨냐? 아니요. 이십칠 절 또 함께 읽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감사가 넘쳤어요. 주님의 절기는요, 감사의 절기였어요. 신약을 살아가는 성도들도요, 주님의 축복과 감사를 보면서 절기, 세 번의 절기에 우리의 감사가 더 많아지고, 계속 반복되이 말합니다. 세 번, 열두 번, 오십이 번, 삼백육십오 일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우리 입으로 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소리를 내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를 고백할 때 더 큰 축복이 임합니다. 감사, 우리가 말하고 되뇌이는 것들이 우리의 인생에 그대로 또 열매 맺어져요. 그래서 이 감사의 소리를 고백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앞뒤자고 옆 사람, 옆에 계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의 소리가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이제 뭘 배우고 다니는데요, 소리마다 주파수가 있대요. 사람이 소리를 낼 수 있는 영역의 소리가 주파수가 딱 정해져 있어요. 기계가 내는 소리가 정해져 있고요. 근데 이 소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떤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치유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좋아하는 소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어떤 소리 좋아하십니까?
어떤 분은 오늘 아까 비 내리는 것처럼 빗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셔요. 제 친구분 중에 한 분은요, 비가 오면 밖으로 나와가지고 차에 딱 들어가서 차문을 닫고 시동 끄고 가만히 있는데요, 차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투투투투투투 그 소리가 너무 좋대요. 그 어떤 것보다 좋대요. 그래서 그 소리를 한참 동안 듣고 있대요. 거기서 이제 커피 한 잔 이렇게 드시면 또 좋겠죠. 어떤 사람은 이제 음악을 들어요. 마음이 막 불안하고 막 그럴 때 계속 귀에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의 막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면 음악으로 치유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요, 자연의 소리를 좋아하는데 자연의 소리 중에 그 계곡에서 물 흐르는 소리 있죠. 철철철철철 팍팍 이런 소리가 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유튜브 보면 그런 소리만 막 두 시간, 세 시간짜리 있거든요. 계속 반복되는 소리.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고, 또 유튜브에 보면 대나무 통에서 물이 흘러서 또르르 떨어지는 소리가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명상에 좋은 소리 같아요. 대나무 통을 통과해서 물이 또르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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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그 소리도 어, 저는 굉장히 감성을 자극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소리가 좋은지 여러분만의 치유의 소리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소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세계를 막 돌아다니면서 이 소리를 연구해요. 어떤 소리가 우리를 치료하는가 했더니 우리 사람이 가장 안정을 느끼고 편안한 헤르츠 소리가 있대요. 주파수 소리가 있대요. 그게 감마 사운드라고 사십 헤르츠의 소리래요. 그게 어떤 소리냐면 예전에 우리가 테레비 막 이렇게 돌리는 아날로그 티비를 보다 보면 화면이 안 잡히고 주파수가 안 잡힐 때 화면이 찌리리리 하면서 치 소리 나는 거 있죠? 마치 그런 소리 같아요. 유튜브가 되시는 분들은 집에 갈 때 한번 찾아보세요. 감마 사운드. 그럼 사십 헤르츠 소리가 나오는데요, 잡음 소리 같은데도 치 하는 소리가 계속 나는데, 그게 우리 마음, 우리 뇌파를 자극해서 집중력이 안 될 때, 잠이 안 올 때, 수면장애 이런 분들이 그 음악을 듣고 있으면요, 수면이 잘 오고 잠이 잘 오고 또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감마 사운드예요. 근데 그 강의하시는 분이 말씀하기를 이처럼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는데 이렇게 좋은 소리는 우리를 치료한다. 사십 헤르츠의 그 감마 사운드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안정을 취한다 하면서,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소리가 있다, 더 훌륭한 치료의 소리가 있다 하면서, 그건 뭐냐? 내 마음속에 있는 내면의 소리다. 뭐라고요? 내 마음속에 있는 내면의 소리. 어떤 내면? 긍정적 내면의 소리. 내 마음 스스로, 나 스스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가능해, 나는 해결할 수 있어, 나는 이 근심과 걱정을 물리칠 수 있어 하고 내 스스로 마음의 소리를 내는 게, 그게 그 무엇보다 감마 사운드, 뭐 음악 소리 이거보다 더 큰 치유의 소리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이나 또 뭐 얼토당토 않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의 소리를 기왕이면 오늘 말씀과 연관시키면 어떤 소리? 감사의 소리로 내뱉으라는 거지요. 감사의 소리로 표현하라는 거지요. 그 감사의 긍정적 소리가요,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상처받은 심령을 치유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 가지 더 우리 성경적으로 여기 더 추가하면, 내면의, 나 스스로의 내면의 소리에서 한 단계 높이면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성령님의 말씀하심을 듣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주하시고 내주하시고 충만하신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는 순간 베드로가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가이사랴로 달려가고, 아나니아가 안 됩니다 하다가 사울에게 달려가서 안수하고, 그 성령의 소리는요, 나를 치료하고 상대방을 치료하는 치유의 소리더라는 거죠. 특별히 이 감마 사운드 여러분 참고하시고, 내 내면의 소리가 더 중요하고 성령의 음성이 우리를 치료하는 소리다. 여러분 안에서 내면의 긍정적 소리를 많이 표현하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감사하시는 성령의 소리를 받아서 치료되고 회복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이렇게 감사하시고 삼십 절에 보니까 함께 있습니다. 예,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찬양했어요. 절기는요, 예수님의 절기는 축복, 감사, 찬양, 이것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수님이 지킨 유월절, 그럼 우리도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도 구약의 하나님의 명령과 축복, 또 예수님의 명령과 축복을 이어받아 가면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축복, 감사, 찬미하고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명령이죠, 이거는. 축복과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 주신 축복이라고 본다면 나를 기념하라. 언제? 이것을 행하여 내가 올 때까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 이거는 절기의 명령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고 축, 방법을 가르쳐주고 축복하셨어요. 예수님도 유월절을 통해서, 이제 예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또 감사 찬양을 하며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절기는요, 하나님의 명령과 축복이고요, 절기는요 예수님의 명령과 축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번 부활절기를 앞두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 하나님의 또 주님의 명령과 축복을 바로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명령과 축복이 구약과 신약을 아우르고 있고, 이제 그 명령과 축복에 구약의 성도나 신약의 성도나 동일하게 지금 서 있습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축복을 누리느냐, 아니면 내 맘대로 그 명령을 어기고 축복이 아니라 일반의 삶, 저주의 삶을 살아가느냐, 이제 결정은 구약을 살았던 성도들, 아니 지금 신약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몫으로 하나님이 선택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어떤 걸 선택하든 그 결과 책임도 우리가 져야 되겠죠. 기왕이면 하나님의 명령, 예수님의 명령, 하나님의 축복, 예수님의 축복, 그 말씀에 순종하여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과 생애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요약한 거예요. 부활절 절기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부활절 절기뿐만 아니라 세 번, 열두 번, 오십이 번, 삼백육십오 일 이런 자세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명령과 축복이구나. 예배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명령과 축복이구나. 이건 또 예수님의 명령과 축복이기도 하구나. 그럼 그 명령과 축복을 우리가 받았으니 세 번째 같이 읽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축복을 누리자. 이러려고 하나님이 절기를 주신 거예요. 한 주간 부활주일을 기다리고 있고 또 우리에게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미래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순종하고 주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그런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